안녕하세요. it조선 막돼먹은 산업부의 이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업부 김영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업부 노동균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업부 이광영입니다.
예, 드디어 유진상 기자가 <laughs> 유진상 기자가 어디 갔습니까? <laughs> 아무튼 뭐 어쩌다 보니까 유진상 기자가 이번 주는 제주도에서 굉장히 열심히 가족들과 함께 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원 생중계 이런 거 안 하고요. 이번 주에 좀 빼고 그냥 우리끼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광영 기자 어쩌다 보니까 세 번 연장이네.
어, 고정, 고정 다 됐어요, 이제.
<laughs> 고정이 됐네.
반고정 정도로 생각하는데 아무튼 뭐 다음 주도 좀 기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김영원 기자의 활약도 좀 기대하고요.
네.
예, 오늘 그 막돼먹은 산업부에서는 아이폰, 아, 애플, 애플이 신제품 발표회를 열고 굉장히 좀 뭐랄까 기대에 찬, 기대에 찬 아이폰 엑스 텐을 비롯하여 애플 워치, 그리고 티비, 그리고 뭐 아이폰 에잇, 에잇 플러스 이렇게 총 다섯 종류의 제품을 오늘 선보였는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오늘 좀 자리를 마련했는데, 그 이광영 기자 그날 밤새면서 제품 좀 봤죠?
네, 네, 그 발표 현장 직접 그 동영상으로 네, 중계를 봤습니다.
그럼 어땠어요? 제품이라든지 어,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네요.
뭐 일단 제일 관심이 가는 게 뭐 아이폰 텐이었는데 뭐 정말 뭐 루머 그대로 나왔고, 예, 정말 뭐, 어, 뭐 다른, 예, 다른 걸 찾아볼수록 깔끔하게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뭐 뭔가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아 혁신이다 이런 느낌인데 지금은 어 그렇구나 정도의 느낌이었고, 예, 예.
음. 루머 그대로. 한치의 오차 없이. <laughs> 그래, 그렇구나. 그 아, 아이폰이라든지 제품에서 좀 봤을 텐데 특히 관심을 많이 받는 제품이 아이폰 X잖아요.
네.
아이폰 텐이잖아요.
텐, 텐이죠.
예, X라고 하지 않고 텐이라고 해야 된답니다.
네.
참 이름이 어려운데 그 제품 어떻게 봤어요?
일단은 아이폰 텐은 그 아까 말했던 대로 루머대로 나오긴 했는데 약간 한치 오차는 있어요. 오차가 뭐, 뭐였는가 하면 이 뒷부분에 그 지문 인식이 남느냐 없느냐 그게
음, 아,
아,
있었는데
음, 맞아요.
그렇죠.
그 지문 인식을 없앤 거는 애플의 정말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왜요? 그거 들어가면 안 돼요?
어, 저는 이게 있으면 왠지 따라하는 것 같잖아요. 애플이 다른 데서 엘지 폰이나 그런 걸 따라하는 것 같아서.
아, 아니 뭐 중국 제품들도 대부분이 후면에 지문인식이 있으니까.
네, 네. 안드로이드 폰이 그 후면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후면 인증이 있었기 때문에 왠지 따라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걸 없앤 거는 애플이 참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럼 전반적으로 뭐 아이폰 텐에 대해서 좀 평점을 매긴다거나 뭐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네.
원래 애플 제품 굉장히 오래 써왔잖아요.
네, 뭐 앱등이라고 <laughs> 부를 수 있는데요.
아, 자체적으로 자체 발광 앱 등이.
<laughs> 일단은 해외 반응은 굉장히 그 이분화되는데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일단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네. 지금 얘기 잘 못하면 안티 엄청 생겨요.
예.
조심하세요.
<laughs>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그리고 그리고 색감이 좋다는 거, 그리고 Face 아이디 그걸 이제 강점으로 꼽았고요.
네. 네. 음.
이제 안도 그렇죠.
무선 충전도.
무선 충전이 있는데 뭐 지금은 아직 나와봐야 이제 그게 느린지 빠른지 그건 볼, 볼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또 안 좋은 쪽에서는
안 좋은 쪽에서는 그 가격.
아, 너무 비싸다.
그렇죠.
네, 지금 일본 가격이 십이만 칠천 엔 정도 되는데, 예, 한국 돈으로 하면 뭐 백삼십만 원,
네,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아,
백삼십만 넘죠.
백사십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예.
네, 네.
그 가격 때문에 망설인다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이제 해외에서는 여튼 한국도 비슷하긴 하지만 이 좋다는 쪽과 나쁘다는 쪽이 첨예하게 의견 대립을 좀 보이고 있는 이런 상황 아니냐.
네. 실제로 본 사람들 말에 따르면 오엘이디 색감이 되게 좋다고 실제로 보면 마-, 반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근데 어차피 같은 오엘이디잖아요. 삼성도 있고 엘지도 있고.
아니죠. 삼성이 오-, 아몰레드 폰을 먼저 내놨는데 색감이 안 좋았어요. 근데 그 똑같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패널 가지고 소니가 피에스, 플레이스테이션 비타 게임기를 만들었었는데 색감이 달라요.
아, 음, 아, 색감이 다르다.
근데 그, 예, 색감, 발색 이런 게 다르고 이번에 아이폰 텐은 그걸 더 뛰어넘는 결과물을 보여준다고 그러거든요.
음, 그 디자인 관련해서도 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노 기자.
네네.
좀 재밌는 거 제가 좀 봤는데 샤오미 얘기도 좀 있고.
아, <laughs> 네. 이게 아무래도 아이폰 텐이 전면 버튼을 없애고 전면을 다 이렇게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채우려는 시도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베젤이 없다는 부분을 강조할 수밖에 없었는데, 근데 그 윗부분에 이제 그 노치라고 하죠.
네, 예. 카메라랑 예, 뭐 스피커 들어가는데 예, 예.
카메라와 뭐 스피커 수하고 그리고 이번에 그 Face 아이디 얼굴 인식을 위해서 거기에 빼곡하게 센서들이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여섯 개 들어갔다고 그러는데.
그 센서 여섯 개, 카메라 하나, 스피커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부품만 해도 여덟 개가 들어갔거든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 그 부분이 살짝 이렇게 M자로 튀어나와 있어요. 예.
요새 그 굉장히 마음 아파하시는 M자 뭐 탈 뭐 예, 처럼 생긴 네.
<laughs> 탈모라는 예, 예, 빗대서 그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좀 비꼬기, 비꼬기도 하시는데, 예, 그 부분을 나름 애플은 아이폰 텐에서 그 가려지는 부분 왼쪽 오른쪽을 뭐 이렇게 시계라든지 배터리 잔량을 표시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긴 한데, 아무래도 풀 화면으로 동영상을 재생한다거나 할 때 그 부분이 조금 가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빗대서 뭐 M자 탈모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비꼬긴 하는데, 이 재밌는 그 에피소드가 있었던 게 아이폰 텐 발표하는 바로 전날 그 중국의 그 대륙의 실수, 예, 샤오미에서 미믹스 투라는 폰을 발표했어요.
네. 음. 잘려 나올 수 있죠. 그렇죠. 네. 샤, 샤, 예, 예. 음.
미믹스가 또 이게 베젤이 아주 얇은 폰으로 유명하거든요. 네, 그날 발표에서 그 레이쥔 샤오미 씨이오가 예, 간 뭐 이렇게 러프하게 그린 그림으로 자기네들 그 미믹스 투 신제품과 갤럭시 에스 에잇 그리고 아이폰 텐 그 나오기 바로 그 다음날 나올 건데 이미 뭐 다 예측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걸 이렇게 그림으로 우스꽝스러운 그림으로 표현했는데, 자기네들 제품은 하단에만 베젤이 살짝 있으니까 턱수염만 살짝 있는 사람 얼굴,
거의 애플. 네. 음. 네.
대머리.
예, 그리고 어, 갤럭시 세, 갤럭시 에스 에잇은 이 엣지 디스플레이 때문에 좌우 베젤은 없지만 위아래로 베젤이 있어서 턱수염과 함께 이 윗머리만 살짝 있는 그림, 그리고 아이폰 에, 아이폰 텐은 네, 주변 베젤이 다 있기 때문에 구렛나루까지 이렇게 <laughs> 있는 얼굴에 이제 M자 탈모를 강조한 우스꽝스러운 그림으로 이렇게 비교를 했었거든요.
네. 네, 네. 되게 재밌었는데. 네, 뭐 저희가 뭐 탈모이신 분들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한 건 아니고 디자인을 빗대 표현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좀 재밌게 나온 것 같은데, 그러면 뭐 제가 알고 있기로 이광현 기자는 갤럭시 시리즈를 상당히 좋아하는 분이네요.
<laughs> 네네.
네, 그렇죠.
그쵸?
네.
아이폰 텐 어떻게 보세요?
아까 말, 그 말씀대로 그 M자 탈모 그 디자인이
네. 아, 또 디자인 공격 들어오네요?
예, 굉장히 좀 그러니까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지만 대체로 저는 불호에 가까운 반응을 많이 받고 그- 그거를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 이제 아까 말씀대로 그 베젤 다른 bezel-less 폰이랑 그 너무 차이를 두려고 하다 보니까 홈 버튼도 없애고 뭔가 하나의 또 상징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게 M자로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M자라는 거예요?
그 그게 근데 아무래도 제 생각에 애플의 좀 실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아, 그럼 시장에서 잘 안 될 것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이, 이런 다 뭐 다른 뭐 OLED 디스 패널이 다 뭐 홈버튼 없어 이런 거 다 좋은데 그 디자인만큼은 조금 이제 불호가 많지 않을까 그
음,
불호가 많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저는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 게요.
어, 드디어, 예.
어차피 아이폰 텐은 그 이게 이렇게 그 M자 탈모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지만 앱 만드는 제작사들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또 디자인을 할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유아이를. 그래서 전혀 그 표시 그 쓰다 보면 오히려 이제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쓰게 되는
음.
네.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저도 개인적으로는 나중에 이제 그 워낙 앱 생태계가 잘- 지금 잘 발달돼 있어서 오히려 그 부분을 잘 활용한 어떤 앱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음.
뭐 기존에 이제 다른 국내 폰에서도 나왔지만 그 부분을 뭐 Always on Display나 세컨 디스플레이로 활용했던 것처럼 뭔가 그 부분을 잘 활용하고 오히려 뭐 동영상 재생 시에는 그 부분을 아예 그냥 배제를 시키는 그 OLED 디스플레이의 또 장점이 그 검은색을 표현할 때 아예 그냥 꺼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그 부분을 오히려 활용하면 오히려 재밌는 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음.
예. 그렇게 뭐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근데 너무 좀 이질적이잖아요. 그래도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위가 아깝지 않아요? 그래도 나름 bezel-less라는데 위는 없고 뭐 이렇게 옆으로 보면 저
<laughs>
아니요, 오히려 저는 그걸 활용해서 뭔가 또 재밌는 교육 앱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뭐 빨간 빨간 뭐 깃발을 들으라, 뭐 하얀 깃발을 들으라, 이 색깔을 좀 하면서
어우, 굉장히 창의성이
아.
네.
넘치네요. 아,
<laughs>
뭔가 좀 그, 그 여백을 활용하는
유기자 자리 없을 것 같은. 어.
어, 역시 아버지의
뭔가가 나올 것 같아요.
아.
힘은
근데 애들 스마트폰 보여주기 별로 안 좋아요. 딴 얘기긴 하지만.
<laughs> 아 근데 이제 뭐 자꾸 그 디자인 얘기만 너무 나와서 그런데 네, 사실 이번에 그 아이폰 텐에서 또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 그 들어간 칩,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얘기도 해야 되는데 네, 에이 일레븐 보통 이제 넘버링만 그렇게 붙이는 게 보통인데 이번에는 네, 뒤에 bionic 칩이라고 애플이 강조를 했어요.
<laughs> 뭐. 아, 성능 얘기도 좀 해야 되잖아요. 네. 에이 일레븐 바이오닉 칩. 네. 이번에는 뒤에 처음으로 붙였어요. 네.
예, 이게 뭐냐면은 어, 그 에이 십일, 에이 일레븐 기본적인 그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성능은 그대로 유지를 하되 그 안에 Neural Engine이라고 우리의 그 우리 사람, 사람 뇌를, 사람 뇌의 이런 동작을 본딴
아, 이제 어려워지겠네요.
네.
인공지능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예, 인공지능을 위한 전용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Face 아이디 얼굴 인식이라든지 이런 게 사실 아주 고도의 연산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어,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인, 인공지능 관련 기술을 열심히 돌려야 되는데 그걸 스마트폰 자체 내에서 하기에는 너무 부하가 많이 걸리고 그러다 보면 발열도 많이 생기고 배터리도 소모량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그걸 별도로 처리할 수 있는 지능적인 칩을 탑재를 한 거거든요.
음. 배터리 소모량도 많아지고. 네.
이, 이 부분은 사실 애플만 할 수 있었던 건 아니고 사실 모든 지금 반도체 회사들이 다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실제 상용화된 제품에 탑재가 돼서 이렇게 뭐 그 Face 아이디라든지 이런 거에 응용을 하는 케이스로서는 사실 애플이 이번에 최초로 시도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점에서는 좀 의미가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 아이폰 텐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될 것은 뭐 디자인적 측면이 있는 그 bezel-less 디자인과 오엘이디 들어간 디스플레이, 그리고 에이 일레븐 그 bionic 칩, 이게 뭐 부가적으로 이게 뭐 Face 아이디가 대, 기능을 좀 지원하는 거고 이런 형태로 진행하는 거니까.
바이오닉 칩. 네. 향후 뭐 그게 증강현실이나 또 그걸 활용한 다른 뭐 여러 가지 서비스가 또 등장할 가능성이 있죠.
음. 음. 그러면 이 아이폰이 매년 나올 때마다 상당히 판매량이 많은데 한국에서는 매년 조금씩 그 판매량이 준다, 줄어들고 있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제품은 총 또 세 종이에요. 아이폰 에잇, 에잇 플러스가 먼저 출시가 될 거고, 아, 예상하건대 시월 말쯤 나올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X, 아, 아, X가 아니라 그 아이폰 텐은 올해 나올 수 있을지 내년 초에 나올 수 있을지 물량 문제가 좀 있으니까 있긴 한데, 판매량은 에잇 시리즈가 많을까요?
텐. 네.
아니면 텐 시리즈가 많을까요? 우리 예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일단은 제가 그 잘 아이폰 텐이 과연 잘 팔릴까, 그 가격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잘 팔릴까 그 생각해서 한번 일본 시장을 한번 봤는데 반응들이 소셜 네트워크 반응들이 그냥 아이폰 팔, 팔은 그냥 희생양이 될 거라는 의견들이
네.
어,
많죠.
희생양이 될 거다.
예.
음.
결, 결국에는 그 통신사 뭐 그, 그런 그런 플랜이 있긴 있으니까 그 플랜 덕에 구, 굳이 그 가격을 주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아이폰 텐을 선택할 것이다 라는 의견.
어. 아, 텐 쪽으로 많이 갈 것
음.
네.
같다.
저는 개인적으로 텐이 뭐 저도 이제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관심은 많이 가는데 마음은 동하지만 일단 가격이 너무 높고요.
네.
네, 그리고 좀 실험 이번에 너무 좀 파격적인 변화가 많고 좀 실험적인 부분이 많아서 그래도 안정을 택한다는 측면에서 이번에 나온 아이폰 에잇과 아이, 아이폰 에잇 플러스 네, 쪽으로 저는 좀 많이 판매량이 기울 것 같다는 조심스럽게 <laughs> 예측을 해봅니다.
음. 음, A, A 시리즈, A 시리즈가 좀 많이 나올 것 같다. 음. 그 이강인 기자는 어떻게 봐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급이 결국은 또 가격을 또 정, 그 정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다 보는데, 그럼 이제 그 뭐 외신이랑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사 분기까지 이삼백만 대 정도밖에 공급을 못 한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예.
음,
이게 아무리 이게 아무리 그렇게 되면은 이제 가격이 높아 수요 공급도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러면은 기존에도 높다고 생각했던 고객들이 과연 이- 그렇게 기다려서 또 더 비싸진 그런 아이폰을 구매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걸 봤을 때는 아마 아이폰 에잇이랑 조금 이제 현실적인 선택을 할 것인지 그런 고민은 좀 할 것 같아요, 소비자 입장에서.
아, 그래서 뭐 어찌, 어찌됐건 판매량을 따진다면 수량 문제가 있으니까 A 시리즈가 훨씬 많이 나올 것 같다.
음. 훨씬 많이는 아니지만 생각보다는 그 이제 손에 쥐는 그 기간이 구월에 발표를 했는데 이게 언제 내 손에 들어올지 모르니까, 예, 그래서 일단 에잇이라도 현실적으로 구매를 해볼까 이런 고객들이 생각보다 많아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그렇죠. 이게 옛날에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을 일컬을 때 다음 달 폰이라고 그랬어요.
맞아요.
예, 언제 나올지 모른다. 과연 나올까? 근데 또 누가 나온다고 했다가 또 아니라고 했다가 왔다 갔다 했는데 아이폰 텐도 비슷한 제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올 수는 있을 것 같고.
물론 뭐 그때랑 지금은 상황은 다르죠.
네, 다르죠.
그때는 이제 뭐 통신사와의 관계 문제 때문에 자꾸 다음 달 다음 달 뭐 이런 얘기가 생겼는데, 이번에는 뭐 현실적으로 애플 스스로 만드는 쪽, 제조사, 제조사 쪽에서 부품 수급 문제라든지 뭐 그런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예, 뭐 그때랑은 다르지만 여하튼 그 물량 문제는 확실히 좀, 예, 발목을 잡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예, 예, 네. 그럼 결, 결과론적으로 아이폰 텐이라고 하는 건 그냥 상징적인 제품으로 내놓은 거고, 주력은 그 아이폰 에잇 시리즈의 만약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겠네요.
아, 근데 또 이게 애플 매니, 매니아, 애플 마니아들이 항상 이 보급형으로 기존에 나왔던 뭐 파이브씨 처음 내놨고 에스이 시리즈도 내놓고 했을 때 이 보급형에 좀 많은 관심을 가져달라라고 애플이 이렇게 그 제품을 내놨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예, 주력으로 나왔던 폰들이 더 많이 팔렸거든요.
에스이, 예, 예. 음,
뭐 일부 개사, 개발도상국이나 뭐 그런 데서는 그런 좀 중고급형 아이폰이 제법 팔렸는데, 아, 그, 그거, 그랬던 점을 또 고려하면 아이폰 텐 또 의외의 저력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네. 네, 예.
예.
단말이 있어야 팔죠, 근데.
<laughs>
결국에는 그 국내에는 내년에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왜냐면
음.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부품이 모자란다고 그러잖아요.
예. 음.
그 해외에서도 이게 그 마니아들끼리 이제 서로 싸움이 붙을, 붙을 정도로 경쟁이 일어날 건데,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이게 물량 수급 문제로 내년 일월? 이월?
그, 그때는 될까요?
이십, 예.
이게 만약 이백만 대, 삼백만 대 정도 만들어가지고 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글로벌 시장을 따지면.
근데 그 변수는 하나, 한, 한 가지가 있는데 지금 애플 스토어 만들고 있잖아, 한국에.
네.
네네.
그거 스토어 오픈하면서 오픈 기념으로 같이 내놓을 수가 있거든요.
음.
아, 근데 그것, 그것도
그게, 그게, 그게 원래는 이번 연도 십일월이었죠, 이게.
원래 예상은 그랬는데 오픈 시기는 정확하게는 뭐 봐야 되겠지만, 아, 그렇게 되면은 예상대로 되면 십일월에 추-, 출시할 수 있다면 참 좋겠네요.
예, 예,
그게 원래 계획은 이제 어, 그 아이폰 신제품 출시 시기와 맞춰서 스토어를 연다라는 계획이었을 텐데
음.
예. 예.
제품 때문에 스토어가 <laughs> 오픈이 늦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
그렇죠. 그 비싸다, 비싼 그 신사동 가로수길에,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예, 정말 모르겠어요.
<laughs>
그때 언제 나올지 모르겠고. 근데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좀 더 얘기를 해보면, 아이폰이 지금까지 네이밍을, 제품 이름을 지을 때 아이폰 뭐 시작해서 쓰리, 쓰리지, 쓰리지에스, 뭐 포, 포에스, 파이브, 파이브에스 이렇게 가는데, 이번에는 세븐 에스, S 플러스가 안 나오고 에잇이 나왔고요.
음. S. 네. 네.
텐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년에 과연 어떻게 나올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예상한, 예상을 제가 좀 들어보니까 삼성이 노트 나오, 나오면서 식스를 안 내놓고 세븐으로 바로 갔거든요.
음, 음. 네.
애플도 십일 년, 십일 주년이면 그냥 아이폰 일레븐으로 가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예상을 하는데, 그래서 매년 네이밍을 그렇게, 예, 음.
음. 네. 사실 원래 그 말씀하신 순서대로라면 올해 나와야 되는 게 아이폰 세븐 에스가 돼야 되는 건데 이거 뭐 에잇으로 바로 넘어간 건 뭐 갤럭시 노트 에잇을 의식한 거다라는 분석도 있고요.
네.
그리고 아이폰 텐의 경우는 사실 십 주년 기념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십이라는 숫자를 강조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이게 문제는 내년에 그러면 나인이 나오나, 나인이 나올 것이냐.
그렇죠. 아니면 에잇에스 뭐 에잇에스 플러스 뭐 그, 음.
네. 근데 이미, 이미 텐이 나와버린 상황에서 나인은 왠지 예, 과거로 회귀하는 느낌이 들고 이래서 아예 애플이 이 넘버링 방식의 그 모델명을 붙이는 게 아니라 전혀 새로운 모델명을 붙이지 않을까 뭐 이런 예측도 있습니다.
의미가 굉장히 애매하죠. 네. 숫자, 그렇죠. 네. 뭐 아이폰 프로, 아이폰 프로 플러스 뭐 이런 거요.
근데 뭐 그럴 수도 있을 거고, 심지어 저기 그 애플이 그 맥 오에스 그 원래 그 맥 오에스, 오에스 텐이라고 부르는 맥 오에스도 원래 넘버링이 있었는데 작년부터는 그 네, 미국의 주요 지형을 가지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식으로 네이밍을 바꿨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고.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이름을 좀 바꿨어요. 음. 음.
그래서 뭐 아이폰도 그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예, 일부 외신들의 관측도 있고요.
비슷할 것 같아요. 김용 기자는 어떻게 봐요?
일단은 내년에 아이폰 나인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아, 수-, 예상, 그,
예.
나인이 나올 것이다.
아, S 시리즈를 빼버리고.
예, 이 년, 예, 예.
음,
나인이 나오고 텐은 이제 그 시-, 정말 열 번째가 나왔을 때 좀 다른 이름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음.
음,
생각합니다.
이름은 좀 바뀔 것 같아.
그렇지 않으면 그 아까 노동균 기자 이야기한 것처럼 애플이 그 상품 이름을 또 리부트를 많이 하잖아요. 아이패드도 그래갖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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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돌아가 뉴 아이폰.
그렇죠.
음,
뉴 아이폰 뭐
아예 새로운 게 등장할 수도 있고 아예 회귀할 수도 있고.
예상이 참 어렵네.
무슨 뭐 초 슈퍼 울트라 뭐 이런 건가요?
아. 아, 이거 또 이제 애니메이션이 생각나는데 뭐 애니메이션이 초, 초,
<laughs>
애플이 뭐 슈, 예, 슈퍼 울트라 이런 건 쓰지 않을 것 같고요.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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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사이어인 뭐 이런 거.
<laughs> 이광 기자는 어떻게 봐요?
예, 뭐 저도 뭐 노 기자님 말씀도 또 김영 기자님 말씀대로 그냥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지 못한 그런 예, 항상 다름을 추구하기 때문에 또 생각지 못한 그런 네이밍이라든지 명칭이 붙어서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아, 뭐, 여튼 뭐 제가 봐도 네이밍은 뭔가 많은 변화가 좀 있지 않을까 이런 보-, 생각이 들고요. 아, 오늘 보니까 이광현 기자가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아, <laughs> 매주 칭찬을 또.
네, 정말 잘못하면 <laughs> 그 유모 기자가 자리를 <laughs> 뺏길 위험이.
아, 뭐 이, 이, 이번 기회에 세팅을 다시 해보시는 것도.
아, 여튼 뭐 오늘 많은 얘기 나눴는데 앞으로 좀 더 이제 제품이 실제 한국 시장에 출시도 돼야 되고 해야 될 게 많으니까 그 후속적인 내용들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많이 취재해서 내용을 좀 잡-, 잡아가지고 또 기사로 많이 좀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이상 예, 금주의 막돼먹은 산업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